너네 뮤지컬 보러 간다며? 언제 갈 거임?
이번 주에 다녀오려고.
그래? 그럼 잘 됐네. 우리 애들하고 같이 가면 딱이겠는데?
너 언제 시간 되는데?
난 이번에도 못 가서 애들만 보내야지. 잘 좀 부탁할게. 깔깔.
저기 미안하지만 그건 좀 힘들겠는데? 나 혼자 애들 셋 데리고 다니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거든.
갑자기? 너 우리 애들 자주 데리고 다니잖아. 그리고 우리 애들 말도 잘 듣는데 부탁 좀 할게.
어쨌든 이번 주는 안 돼. 남편도 바빠서 나 혼자 데리고 가는 거라 대중교통 이용해야 하거든.
엥? 진짜? 너네 남편 못 간대? 우리 애들 대중교통 타는 거 힘들어하는데 어떡하지? 그럼 넌 운전 연습 언제 할 거냐? 면허증으로 국 끓여 먹을 거임?
나 옛날에 접촉사고 나서 운전하기 무섭다고 말했잖아. 난 앞으로도 운전할 생각 없어.
그래도 지금은 애들이 있잖아. 애들 데리고 다니려면 운전할 줄은 알아야지. 안 그래?
보통은 남편이랑 같이 다녀서 상관없어. 게다가 서울에서 운전하기는 좀 힘들어서 그냥 운전 안 하면 살고 싶거든.
그럼 우리 애들은 어떡하라고?
별 수 없지 뭐.
아니, 그냥 우리 애들도 같이 데려가라. 애들도 대중교통 타는 연습 해봐야지.
그건 내가 힘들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서우랑 서아는 다음에 너랑 같이 보면 되지.
아, 우리 애들도 뮤지컬 좋아한단 말이야. 그니까 이왕 가는 거 같이 데리고 가면 좋잖아.
그럼 너가 데려가든가.
난 가게 보느라 바쁘잖아. 반면 넌 백수니까 시간 많은 너가 데려가주는 게 낫지.
근데 내가 너희 애들 돌봐주는 사람은 아니잖아. 솔직히 너 너무한 거 알아? 내가 이렇게까지 말했으면 힘들단 거 알 거 아니야.
대체 뭐가 힘들단 건데? 은재도 혼자 가면 심심할 텐데 우리 애들이랑 같이 가면 은재도 재밌고 좋지.
내가 애들 셋 데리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다고. 너 애 셋 데리고 돌아다녀 봤어?
아니, 내가 그럴 시간이 어디냐?
하, 내가 그냥 솔직히 말할게. 너가 아무렇지 않게 나한테 애들 맡기는 거 나 많이 힘들어. 어쩌다 한두 번이면 모를까. 거의 매주 이런 식이면 나도 진 빠진다고.
우리 애들이 말을 안 들으면 모를까? 말하면 잘 듣잖아. 근데 힘들 게 뭐가 있어?
너가 매번 나한테 은근슬쩍 애들 맡기는 거 자체부터가 힘들거든? 넌 애들 맡기면 끝이겠지만 난 세 명을 예의주시하면서 계속 봐야 하는데 이게 얼마나 피곤한지 아니?
우리 애들이 뭐 유치원생이야? 초등학교 1학년이잖아. 다 지발로 걸어다니고 밥 갖다 주면 지들이 알아서 먹는데 대체 뭐가 힘들단 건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너도 힘들어서 나한테 맡기는 거 아니야?
내가 언제? 난 가게 보느라 바빠서 그런 거잖아.
난 뭐 전업주부라고 집에서 노는 줄 아니? 집안일 하면서 애 보는 것도 쉬운 일 아니라고.
아, 크니까 우리 애들 데려가면 너도 편할 거 아냐. 우리 애들이 은재랑 같이 놀아줄 텐데 네가 신경 쓸 게 뭐가 있어?
은재가 좋아하는 것도 잠깐이더라. 서우랑 서아 맨날 싸우잖아. 서우 서아가 내 애도 아니고 걔들이 밖에서 싸우면 나도 감당 안 되거든?
원래 큰 나이 때 애들은 다 싸우면서 크는 거야. 넌 어른이 돼서 뭘 그런 걸로 애들한테 눈치를 주냐?
나 눈치 줬다고 한 적 없는데? 혼자 세 명 보기 힘들다고.
허, 아니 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우리가 함께한 세월이 얼만데 내가 너한테 어려운 부탁했음? 우리 애들도 뮤지컬 좋아하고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거 좀 데려가 달라는데 우리 사이에 그게 그렇게 어려워?
내가 너무 힘들거든. 그리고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왜 나한테 돈 안 줘? 너가 돈 준대놓고 한 번이라도 준 적 있었어?
뭐야, 결국 돈이 문제였구나.
넌 우리끼리 치사하게 뒤에서 돈 계산하고 있었냐?
너 지금 이러는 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 나도 돈 가지고 이러는 거 쪼잔하고 치사해 보여서 그동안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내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넌 맨날 애만 맡기고 돈 준 적은 없었잖아.
애들이 먹으면 뭐 얼마나 먹는다고 난리야. 너 지금 나한테 그깟 푼돈 받겠다고 이러는 거임?
한두 번은 푼돈이겠지만 그게 쌓이고 쌓이면 제법 큰 액수거든? 솔직히 친구 사이여도 예의라는 게 있잖아. 내가 안 받겠다고 해도 네가 먼저 줘야 하는 게 맞지 않아? 근데 내가 왜 네 애들까지 다 봐주면서 내 돈 쓰고 고생까지 해야 돼?
너 되게 음흉한 애였구나. 우리 애들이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 뒤에선 돈 잡아먹는 벌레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그랬겠니? 나도 애들 좋아해. 내가 애들을 안 예뻐했으면 애초에 데리고 다니지도 않았거든? 근데 너무 힘들다고. 매번 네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남편 눈치 보인다니까? 내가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집은 외벌이라 은재 하나 먹이고 입히고 챙기기도 바쁜데 매번 친구 애들까지 다 챙기는 건 좀 아니지.
아니 뭘 이런 걸로 눈치를 줌? 네 남편 그렇게 안 봤는데 엄청 쫌생이었구나.
여기서 쫌생이가 왜 나오냐? 우리 집이 부자도 아니고 수입은 고정되어 있는데 주말만 되면 너가 맨날 애들 떠맡기고 나 몰라라 하면 내가 남편한테 눈치가 안 보이겠냐고. 이건 너가 너무한 거 맞다니까? 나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남편은 오죽하겠냐? 매번 애 셋 데리고 다니면 돈을 얼마나 많이 쓴 줄 알아?
아, 그깟 푼돈 뭐 얼마나 된다고? 보내주면 될 거 아니야? 보내주면 청산해서 알려주면 다 보내줄게. 되지? 거 친구끼리 무지하게 돈 타령하네.
그래서 준대놓고 한 번이라도 준 적은 있고?
아, 춘다고. 그니까 우리 애들도 뮤지컬 볼 때 같이 데려가라. 그날 얼마 나왔는지 영수증 보내주면 그것도 바로 보내줄게.
아니, 이번엔 나랑 은재만 갈 거니까 뮤지컬 보여주고 싶으면 너가 직접 데려가.
아, 진짜 왜 그러는데? 돈 춘다잖아. 그냥 뮤지컬만 보여주면 된다니까. 밥 같은 거 안 사줘도 된다고.
그게 말이 쉽지. 애들이 배고프다고 하면 굶기고 그냥 오리? 밥은 먹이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네가 집에서 밥 해주면 되잖아.
뭐?
너네 외벌이라 돈 아껴야 된다며. 그럼 집에서 밥 해먹이라고.
그러니까 그걸 왜 나한테 시키냐고. 넌 인간이 어쩜 이리 뻔뻔하냐? 나한테 미안한 마음이 조금도 안 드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내가 너처럼 백수면 모를까 난 일해야 되잖아. 난 뭐 우리 애들이랑 안 놀고 싶은 줄 알아? 근데 여건이 안 되는 걸 어떡하냐고.
아니, 그건 네 사정인데 왜 나한테 난리야? 네가 가게 운영해서 돈 번다고 나한테 주는 것도 아니잖아. 근데 왜 나한테만 희생을 강요해? 누가 너한테 애 안 보고 가게 하려고 누카를 판 사람 있어? 그건 네가 선택한 일이잖아.
남편 잘 만나가지고 집에서 탱자탱자 놀기만 하는 네가 뭘 한다고 떠들어.
뭐?
아, 그렇잖아. 비록 부자만큼은 아니더라도 남편 혼자 버는 돈으로 너네 식구 먹고 사는 건 쌉 가능이라 네가 집에서 노는 거 아니야. 그럼 남편 잘 만난 건 맞지. 막말로 너가 집에서 하루 종일 집안일만 함? 어차피 시간 남아돌아서 할 일도 없을 거잖아. 그래서 내가 덜 심심하라고 할 일 주겠다는데 그럼 고마운 줄 알아야지.
그럼 돈이라도 주고 시키든가. 내가 왜 무보수로 너희 애들까지 봐줘야 되냐? 따지고 보면 무보수도 아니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그리고 내가 무슨 시간이 남아돌아서 탱자탱자 놀았단 거임?
내가 뭐 틀린 말했어? 우리 애들 데리고 뒤에서 통계산이난 주제.
내가 지금까지 서우서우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나한테 말을 그딴 식으로 해? 나 힘들어도 진짜 내 조카처럼 애들 잘 챙겼거든? 너 진짜 많이 변했다. 생전 나쁜 말이라고 못하던 애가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지?
너도 밖에 나가서 일하잖아? 성격 무조건 변해. 그래도 너니까 이 정도로 얘기하는 거지 남이었으면 벌써 반쯤 죽여놨어.
알아?
됐다. 너랑 무슨 얘기를 더 하겠냐? 다 내 잘못이지.
이제 인정하는 거야? 그니까 애들 좀 봐준 걸로 유난 착착 떨라고.
넌 나한테 고마운 마음이 아예 없구나.
당연히 고맙긴 했지. 근데 지금은 아니다. 우리 애들 욕하는 애가 뭐 좋다고 고마워함?
난 적어도 너하고는 오래 가고 싶었는데 그것도 이제 아닌 것 같다. 어릴 땐 난 배려할 줄 알고 말도 예쁘게 하던 애가 대체 왜 이렇게 된 거냐?
왜 이렇게 되긴? 내가 말했잖아. 너도 사회생활 해보라니까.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편하게 생활하는 네가 고생이란 걸 알아?
난 뭐 사회생활을 안 해본 줄 아냐? 나도 은재 낳자마자 바로 일했어. 근데 내가 회사에 있는 동안 은재 봐주던 우리 엄마가 돌아가신 바람에 퇴사한 거라고. 나도 은재 조금만 더 크면 다시 일할 거거든?
그래서 널 채용해준다는 회사는 있고? 암튼 내가 경고하는데 앞으로 다시는 우리 애들 볼 생각하지 마. 애들한텐 이모가 너희 싫어서 버렸다고 그대로 전해줄 테니까. 알겠냐?
아니 이게?
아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가뜩이나 요즘 경기 어려워가지고 장사안돼 죽겠는데 너 지금 나 죽이려고 작정했냐? 당장 인스타에 올린 글 안 내려?
그럼 돈 보내.
돈? 무슨 돈?
내가 서우서한테 쓴 돈 네가 보내주겠다며. 그거 보내라고.
뭐? 아니 너 그럼 그 돈을 진짜 받으려고 한 거임?
내가 먼저 받겠다고 했음? 네가 먼저 정산하면 보내준다고 했잖아. 그래도 내가 예정을 생각해서 몇 개 아리송한 건 청구 안 했으니까 지금 네 메일로 영수증하고 지출 내역 보냈으니 확인해봐라.
아니 그동안 우리 애들한테 돈을 이렇게 많이 썼다고? 너도 할짓 참 더럽게 없구나. 이걸 언제 다 청산했대?
네 말대로 집에서 탱자탱자 놀고만 있는 나한테 남아도는 게 시간밖에 더 있겠니?
아니 근데 나 요즘 상황이 좀 안 좋아서 당장은 못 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 네 사정이지 내 사정임? 나한텐 그따 푼돈 뭐 얼마나 하냐면서 돈 보내주겠다고 큰소리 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왜 죽는 소리를 함?
난 이렇게까지 많은 줄 몰랐지.
너가 나한테 얼마나 애들을 많이 맡겼는지 이제 좀 알겠니?
아니 뭐 실은 나도 맡기고 싶어서 맡긴 건 아니었어. 물론 가게 보느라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월세 밀린 지도 꽤 오래돼서 보증금만 계속 까먹고 있는 상황이거든. 그러다 보니 애들하고 외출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서 일부러 우리 애들을 너한테 맡긴 거다.
그런 상황이면 사람이 염치라도 있어야지. 너 나한테 뭐라고 했냐? 뭐? 나더러 애들 밥까지 해먹이라고? 내가 네 애들 보모냐?
그럼 어떡해. 애들 데리고 외식 한 번이라도 하면 돈이 얼마나 깨지는지 너도 알 거 아냐. 난 너한테 청산해주려면 지금 돈 많이 벌어야 되거든. 근데 너가 그런 글을 올려버리면 장사가 안 될 텐데 그럼 너도 돈을 못 받게 될 테니 손해일 거잖아. 그니까 일단 글부터 좀 내려주면 안 되겠어? 그런 글을 올리면 나인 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그러니까 정산한 거 보내라니까?
당장 돈이 없다니까? 아, 장사를 해야 돈을 보내지. 가뜩이나 애들 다 같은 학교 다니는데 소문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엄마들 사이에서 소문 퍼지면 장사고 뭐고 나 여기서 못 살게 된다니까.
그럼 이사 가든가.
이사도 돈이 있어야 가지.
야, 넌 왜 항상 자신만 이해해주길 바라고 난 너 때문에 맨날 참고 손해만 봐야 되냐? 네가 사정에 그래서 나한테 솔직히 얘기하고 말이라도 미안하다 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했겠니?
그니까 내가 미안하다고. 이제 너도 내 사정 알았잖아. 그래도 우리가 같이 보낸 세월이 얼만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이건 너무 정없잖아.
그러는 넌 나한테 정의있게 행동은 했고 이거 다 네가 자초한 일이야. 장사가 되든 안 되든 그건 네 사정이니까 네 주둥이로 돈 준다고 했으면 어떻게든 지켜. 안 그러면 네가 지껄인 말들 증거자료로 첨부해서 민사 걸어버릴 거니까.
뭐?
그게 싫으면 어떻게든 돈 보내. 안 그러면 계속 글 올릴 테니까. 알겠니?
아.